지금 성경을 읽으면 놀라운 비밀을 깨닫지 못하는 건 뭐야? 영의 눈이 안 열렸어. 지식의 눈으로 보는 거야. 날선 검같이 이 말씀 속에서 놀라운 비밀이 안 보이는 거야. 막 생명이 안 보이는 거야. 미가서 삼 장 육 절도 뭐랍니까? 영의 눈이 닫힌 사람을 어떤 사람이 닫혔다고 하죠? 거짓 선지자들이 다 영의 눈이 가려진대. 거짓 선지자. 해를 보지 못할 거라는 거예요. 우리가 진실로 주님의 온전한 통치를 받고 깨끗하면 하나님은 항상 이 땅에 당신이 하실 일을 선지자를 통하지 않고는 하들 않는데, 아모스 삼 장 칠 절에 선지자한테 먼저 보여주는 거야. 선지자한테. 선지자를 통해서 선포하는 일을 하나님은 하시지 선지자들한테 통하지 않고 하나님은 하시는 분이 아니라는데 우리가 이걸 받들 못하는 거야. 받들. 고린도후서 삼 장 십사 절 십오 절에 뭐랍니까? 율법이 수건으로 가려졌대. 이 수건이 가려진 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게 풀어진대. 율법은. 지금 예수님이 완전히 나랑 생명으로 연결이 돼서 성령이 들어오게 되면 이 율법의 진리가 가려진 것이 보여지기 시작한다 이거예요. 지식적으로, 신학적으로, 교리적으로 보면 아무것도 일어나더라네요. 데살로니가 후서 이 장 십 절 십이 절에 하나님께서 마지막 때에 미혹의 영을 보낸대요. 그래서 가짜를 따라가게 해서 심판하려고 한대요. 왜? 평소에 진리, 진리가 뭐냐 이거죠. 진리가. 수없이 사람들이 얘기하는 게 진리가 아니라 예수님이 얘기해요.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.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. 이 세상은 돈, 돈 벌 수 있는 길이 뭔가, 행복할 수 있는 길이 뭔가, 내가 영생할 수 있는 길이 수없이 각기 달리 달라도 길을 찾는 거야. 길이 진리야. 길이 생명인데 가짜가 다 진리라고 하고 있다 이거야. 자기네가 진리라고 하고 진짜라고 하면. 근데 주님이 얘기하는 게 당신이 얘기하신 이 말씀, 성경, 성령 이것이만이 곧 진리라 이거야. 진리라는 뜻은 뭐냐면 영원히 변하지 않는 거. 진리는 영원히 변하지 않고 이 진리인 것을 어떻게 증명을 하고 어떻게 저기 하느냐 이거야. 지금 성령이 나타나심으로 이 진리가 진짜 생명이 있다는 걸 증명하는 거야. 성령님이 괜히 심심해서 오신 게 아니라 하나님이 지금도 동일하게 계시고 영생하시고 심판하실 것이고 천국이 있다는 걸 증명하기 위해서 너희는 세상대로 살지 말고 오직 하나님 뜻대로 살라고 지금도 우리를 성령을 통해서 나타나시는 거예요. 호세아 사 장 육 절에 뭐랍니까? 내 백성이 지식이 없어서 망하는도다. 여러분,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평생에 걸쳐서 맨날 제사 지내고 성경 읽고 살았어. 근데 주님